이 시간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 찾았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오늘 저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을 가지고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단 한 가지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요즘에 뭐가 제일 하고 싶어요? 여러분 마음에 각자 바라는 소원이 있나요? 우리 하민이도 어떤 소원을 갖고 있을지 이따 전도사님이 한번 물어볼 건데, 소원이 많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소원이라고 하면은 뭐를 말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사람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 이 시간, 어, 우리 희망의 교회에 아, 나 이 친구랑 함께 같이 오고 싶다, 이런 소원이 또 마음에 있으신 분은 우리 주님 이름으로 너무너무 축복하고 또 그 소원을 우리 주님이 아시고 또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자, 이 소원이라는 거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또는 그런 일이라는 걸 말을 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각자 굉장히 여러 가지 소원을 마음에 품고 있을 텐데, 어, 그 여러 가지들 중에서 우리가 과연 진짜로 정말로 마땅히 품어야 할 소원은 무엇인가? 우리가 막 뭐 친구들 만나고 맛있는 거 먹고 어디 여행 가고 막 이런 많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면 정말 우리가 행복할까? 우리가 진짜 진짜 소원해야 되는 거는 무엇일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소원은 무엇일까? 그걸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시인에게는 단 한 가지 소원이 있어요. 그건 바로 우리가 앞에서 고백한 것처럼 한평생 주님과 함께 살면서 주님의 자비를 입고 또 주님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사는 거예요. 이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도 마땅히 품어야 할 우리 단 한 가지의 소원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임을 믿으시고 사모하시고 사랑하시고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는 한 가지 소원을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의 집에 사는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 거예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을 한번 우리 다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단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여호와의 집에 사는 거는 뭘까요? 이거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 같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 계신 곳에. 그러면 하나님과 같이 한다는 거는 하나님과 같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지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왜 이 시인은 여호와의 집에 사는 거를 왜 사모했을까? 왜 이거를 단 한 가지 소원으로 바랬을까? 일단 이 사모라는 말에는요, 애틋하게 생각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우러러 받들고 마음속으로 깊이 따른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시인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 여호와의 집에 사는 거를 간절히 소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가족들을 사랑하고 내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내 형제자매를 사랑하니까 같이 살고 싶은 거잖아요. 그 집에. 그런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그 집에 같이 살고 싶은 그 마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러러 받든다, 높인다 라는 거는 무엇을 말하냐? 바로 주님만을, 주님의 이름만을 경외하고 인정하고 찬양하고 찬송한다는 걸 말해요. 우리가 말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시편 구십육 편 사 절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백삼십오 편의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또 마음속으로 깊이 따른다는 거는요, 주님만을 예배하면서 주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면서 내가 한평생을 살고 싶다, 이런 의미를 우리가 볼 수 있다고 전도사님은 지금 이 시간 함께 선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의 말씀을 보면요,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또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놀랍지 않나요? 이 말씀에 전도사님이 피피티에 쓴 것 말고도 수많은 말씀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고 경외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따르겠다는 그런 말씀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이 말씀들을 우리는 항상 지켜야 돼요. 어떻게 지키느냐? 하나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이름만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영원히 믿고 예배하는 걸로 지켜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좀 전에도 같이 예물을 드렸잖아요. 이것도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말씀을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내가 가진 게 아깝지가 않게 돼요. 무조건 뭐 좋은 거 무조건 많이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한 그 예물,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걸 말씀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하나 더 볼게요. 누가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을게요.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마가복음 십사 장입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 이 값지고 귀한 향유를 가지고 나온 사람이 바로 마리아예요. 이 마리아는요, 예수님을요 너무 사랑해서요, 막 그 비싼 그 향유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한테 부어드렸을 때 예수님 제자들은요, 옆에서 아니 그거 왜 거기 붓냐고, 그거 팔아서 어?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면 더 낫지 않겠냐고, 아유 막 어리석다고 막 이렇게 질타를 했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 사람이, 이 여자가, 마리아가 내 장례를 준비했다. 이 마리아는 내가 기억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이미 당신, 당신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거를 알고 계셨어요. 제자들은 다 몰랐어요. 그래서 아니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야? 그냥 그러고 마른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자기가 죽으실 것도 미리 아셨고, 그래서 마리아가, 그 죄인된 마리아가 온전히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와왔을 때 예수님은 그 마음을 모두 다 아신 거예요. 들으시고 보시고 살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마리아가 막 자기 머리카락으로 막 예수님 발을 닦아드리고 막 울면서 눈물로 막 예수님한테 사랑한다고 그 고백을, 그 귀한 향유 옥합을 깨트리면서 같이 드렸을 때 예수님은 그 사랑을, 그 마음을 너무너무 귀하게 받으시고 마리아가 다 모든 죄를 사함받을 수 있도록 그 죄사함을 온전히 제공을 해주신 거예요. 이, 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께는요, 다 기억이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드리는 모든 예물도 정성도 찬양도 고백도 다 하나님께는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시고 마리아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도 더욱더 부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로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의 집이 가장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집에 살고 싶은 거예요. 시편 이십칠 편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에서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직접 나를 비밀스럽게 지키시고 또 숨겨주세요. 바로 주님이 계신 곳이 나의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는 거예요. 가장 안전하고 가장 완벽한 피난처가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그 여호와의 집이라는 사실을 말씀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게 가장 안전한 피난처라는 걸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냐? 마가복음 사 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이랑 막 배를 타고 이제 떠나고 계셨는데 예수님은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막 광풍이 막 일어나고 물결이 막 배에 막 치고 이러니까 무서워서 덜덜덜 떨려가지고 아이고 예수님 예수님 우리 죽게 되었어요. 아이고 우리 좀 살려주세요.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그 뒤에 말씀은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제자들은 자기들이 막 죽을까 봐 두려웠어요. 근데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바람과 바다에게 대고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진짜로 잠잠해졌어요. 진짜로 잔잔해졌어요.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요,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은 우리 사람은 물론 자연까지도 모든 만물을 다 다스릴 수 있는 세상의 왕, 세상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능력 그 자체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왕인 예수님이 사는 여호와의 집, 주님이 사시는 그 왕궁은 어떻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크고 화려하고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얼마나 안전하겠어요. 그냥 명하시기만 하면 모든 게 다 되는 곳이니 얼마나 얼마나 내가 안전하게 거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능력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신 곳이 바로 우리에게 당연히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피난처 되는 것임을 여러분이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 말씀, 그 본문 말씀 앞과 뒤에는요, 다 원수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이 원수에 대한 말씀을 전도사님이 빠르게 읽어볼게요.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삼 절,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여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육 절입니다. 이제 내 머리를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 시편의 시인은요, 원수들에게 막 둘러싸여 있어요. 위협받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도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만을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마음이 나는 두렵지 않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느냐? 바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그리고 절대적인 확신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원수, 이 원수라는 거, 우리한테 있어서 이 원수는 무엇일까? 아마 아주 다양할 거예요. 그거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사람이라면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뭐 누구다 누가 누가 다양하게 될 수 있겠죠. 근데 사람이 아니라면 또 뭐가 될 수 있을까? 내 마음에 들어오는 생각과 감정과 기분 같은 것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면은 다 우리에게 원수 될 수 있다는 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원수나 마찬가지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말씀이 어마어마해요. 어마무시해요. 전도사님이 여기에는 두 가지만 적었지만 사실은 더 많은 말씀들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아주 많이 알려주고 있어요. 잠언 육 장에는 보면요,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옛 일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하나님이 참으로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계세요. 무엇이 원수가 될 수 있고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인지, 무엇이 불의인지. 자, 그러면은 이 원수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물리쳐야죠. 근데 어떻게 물리쳐야 될까? 그럼 우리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구 절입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 아뢰야 돼요. 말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 하나님 저 원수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도움을 요청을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돼요. 무엇을 맡겨드리느냐? 하나님이 직접 원수를 다 물리쳐 주신대요. 내 마음에 괴롭게 하는 원수를 다 물리쳐 주신대요. 그러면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는 거는요, 곧 내 이름을, 내 입으로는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그, 그것을 선포하면서 원수를 물리치는 그 기도를 또 우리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당 응답하셔서 원수를 물리쳐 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 원수가 어떻게 되느냐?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싹 다 없애주세요. 아주 원수가 도망가기 바빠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내 모든 원수 되는 거를 다 쫓아내고 물리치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십자가 승리를 아주 높이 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주신, 친히 안겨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또 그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 제사이고 감사 찬송이에요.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읽어볼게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밑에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오직 감사만이 모든 제사보다 다 낫다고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도 이 시편의 시인 다윗처럼 어떤 상황에서든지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기만을 바라면서 주님을 기다리고 바라고 소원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이 주님을 기다리고 의지하는 게 바로 주님의 승리를 함께 소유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라고요? 변하지 않는 희망이자 소망이에요. 이걸 우리 마음에 바라고 꿈꾸고 내 생각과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하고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의 승리를 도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여호와의 집은 어디일까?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우리가 잘 안 아는 것처럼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곳도 교회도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원래 가게 될 곳, 나중에 반드시 가게 될 곳, 우리의 고향 하늘나라 천국도 하나님의 집이에요. 근데 이 눈에 보이는 교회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만 하나님이 계신 여호와의 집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읽을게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 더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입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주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다고요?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안에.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거는요, 어린 아이들을 환영한다는 거예요. 오는 걸 막지 말라는 거예요. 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린아이와 같다는 건 뭐예요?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정결한 믿음과 사랑하는 마음과 소원함과 그런 감사함과 자원함 이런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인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잖아요. 아, 이거 즐겁다. 어, 즐거우면 즐거운 거고, 아, 이거 재밌다. 재밌으면 재밌는 거고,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러면 좋으면 좋은 거예요. 계산하고 재고 따지는 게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거예요. 주시는 대로 받아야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우리 하나님은요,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지금 이 시간 우리 예배에도 계시고 또 이 예배가 끝나고 돌아가서 우리가 지내는 모든 생활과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그리고 함께 하시기를 굉장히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를 마음속에 간절히 바래야 돼요. 품어야 돼요. 그러면은 하나님은요, 그러면 그 우리의 소원을요, 당연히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이 있기를 원하는 자의 그 소원을 외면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말씀을 같이 볼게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잠언 팔 장 십칠 절에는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 그분 뜻대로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요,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나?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은요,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가 성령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을 성령님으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요한 일서 사 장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성령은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간절히 구하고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선물로 주세요. 이 성령님이 뭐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껴지지 않고 잡히지 않는다고 해서 성령님 안 계신 게 아니에요. 이 성령님을 어떻게 느낄 수 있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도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도 말라. 아멘. 우리는요, 이 예배도 그렇고요, 하나님을 찾는 거에 있어서 정말 정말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찾아야 돼요. 근데 이 사모함이요, 그냥 나와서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찬양한다고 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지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건 하나님의 그 성령님이 임재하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도 있지만 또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도 이 말씀이 정말 내 안에 보물처럼 여겨지고 새겨지길 말하, 바라는 마음으로 들어야 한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건요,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냥 전도사님이 말하고 있지만 전도사님도 하나님께 선물로 받고 하민이도 하나님께 선물로 받고 또 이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생명이고요, 희망이고요, 소망이에요. 이 생명을 우리가 아니 어떻게 안 귀하게 여길 수가 있겠어요? 어? 이 생명이 어떤 것인데, 이 생명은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능력이고요, 모든 게 다 있는 선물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모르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말씀은 또한 능력이에요. 말씀은 정말로 힘이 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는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에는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느니라. 하나님의 창조도 그렇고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적도 그렇고요, 다 말씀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그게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이 누가복음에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말씀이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계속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고 마음으로 믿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 마음에 소원하는 마음으로 붙잡고 또 기도하면은 이 말씀이 나에게 완전히 완전히 새겨져서 그 말씀이 나에게 살아 숨쉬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이 살아 숨쉬게 되는 이 생명으로 나는 모든 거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십자가 승리의 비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소리내서 읽어보면 정말 정말로 달라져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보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무엇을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이 나의 빛이시고 구원이시고 생명의 능력이세요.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역시 빛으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참 생명이 되시고 예수님의 이름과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그런 빛 되신 주님이 우리의 편이 되시고 우리 편에서 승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또 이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하심을 또 믿고 이 하나님을 언제나 사랑하고 바라고 기다리고 소원하면서 주님과 동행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우리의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발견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네.